언제였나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길을 걸어봤던 때가 나를 떠나면 다들 행복해져. 나야말로 모두 다에게 행복을 퍼다 주는 사람. 난 아직 이렇게 언제나 혼자로만 있는데 나를 연애하게 하라, 사랑하게 하라, 뜨겁게 활활 타오르게 하라. 난 너무 지쳤어, 너무 힘들어. 나를 연애하게 하라, 사랑하게 하라. 사랑받는 건 바라지도 않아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 Yeah, yeah, yeah.
나를 연애하게 하라, 사랑하게 하라. 사랑받는 건 바라지도 않아. 난 그저 내가 사랑하고 있다고 느낄 그런 사람이 가끔 필요할 뿐.
세족식 처음 할 때는 솔직히 <laughs> 말도 간지럽고 같은 <laughs> 어, 음, 선배들님의 그 후배에 대한 사랑과 그런 것을 배울 수 있어서 <laughs> 좋았고 감동 깊었습니다.
오늘 족욕, 족욕이란 세족식이 되게 좋았어요. 네. 화장실 가서 씻을 줄 알았는데 부드럽게 말 마사지 해주시고 되게 선배님들의 그, 아, 님의 그 부드러운 손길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웃지 말고 양말 영원히 간직할게요.
해야 해. 이제는 행복해졌을 테니. 나를 연애.